45장. 또 너희가 제비 뽑아 상속재산으로 그 땅을 나눌 때에 그 땅의 거룩한 몫을 봉헌물로 주께 드릴지니라. 그 길이는 25,000 갈대의 길이로 하고 그 너비는 10,000 갈대가 될지니 이것은 돌아가며 그것의 모든 경계 안에서 거룩하리라. 이것 중에서 성소를 세울 땅은 길이가 500갈대, 너비가 500갈대로 돌아가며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의 주변 지역은 돌아가며 50규빗이 되게 할지니라. 이 측량한 것 중에서 너는 길이 25,000 갈대와 너비 10,000 갈대를 측량하여 그 안에 성소와 지성소가 있게 할지니라. 그 땅의 그 거룩한 몫은 주를 섬기려 가까이 나올 제사장들, 곧 성소에서 섬기는 자들을 위한 곳이 되리니 그것은 그들의 집들을 세울 장소가 되며 또 성소를 세울 거룩한 장소가 되리라. 또한 레위 사람들 곧 그 집에서 섬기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해 길이 25,000 갈대와 너비 10,000 갈대의 땅을 차지하되 20개의 방을 지을 소유로 차지할지니라. 또 너희는 그 거룩한 몫의 봉헌물 맞은편에 너비 5,000 갈대와 길이 25,000 갈대의 땅을 지정하여 그 도시의 소유물로 삼을지니 그것은 이스라엘의 온 집을 위한 것이 되리라. 또 통치자를 위한 한 몫이 그 거룩한 몫의 봉헌물과 그 도시의 소유물의 이쪽과 저쪽에 서쪽을 향한 서쪽 편에서부터 또 동쪽을 향한 동쪽 편에서부터 그 거룩한 몫의 봉헌물 앞과 그 도시의 소유물 앞에 있을 것이요. 그 길이는 서쪽 경계에서부터 동쪽 경계에 이르기까지 그 몫들 중에 하나와 마주대할 것이니라. 이스라엘에서 그의 소유가 그 땅에 있으므로 내 통치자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학대하지 아니하고 또 그 땅의 남은 부분을 이스라엘의 집에게 그들의 지파들대로 주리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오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그만하면 너희에게 충분하니 폭력과 노략을 제거하고 판단의 공의와 정의를 집행하며 내 백성에게서 너희가 강제 징수하는 것을 그칠지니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바스를 가질지니라. 에바와 바스는 한 용량으로 하여 바스는 1호멜의 10분의 1을 담게 하고 에바도 1호멜의 10분의 1을 담게 하되 그것의 용량은 호멜에 따를 것이니라. 세겔은 20게라가 될 것이요 20세겔과 25세겔과 15세겔이 너희의 마네가 되리라. 너희가 드려야 할 봉헌물은 이러하니 곧 너희는 밀 1호멜에서 6분의 1 에바를 드리고 보리 1호멜에서 6분의 1 에바를 드릴지니라. 기름의 규례 곧 기름의 바스에 관하여는 너희가 10바스로 된 1호멜 즉 1고르에서 10분의 1 바스를 드릴지니 10바스는 1호멜이니라. 또 너희는 이스라엘의 기름진 초장에 200마리 양떼 중에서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리며 음식 헌물과 번제 헌물과 화평 헌물로 그것들을 드려 그것들 위에 화해를 이룰지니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그 땅의 온 백성은 이스라엘에 있는 그 통치자를 위해 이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명절과 월삭과 안식일과 이스라엘의 집의 모든 엄숙한 날에 번제 헌물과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을 드리는 것은 통치자의 몫이 되리니 그는 죄 헌물과 음식 헌물과 번제 헌물과 화평 헌물을 예비하여 이스라엘의 집을 위해 화해를 이룰지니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첫째 달 곧 그달 첫째 날에 너는 흠없는 어린 수소 한 마리를 취하여 성소를 정결하게 할지니라. 제사장은 그 죄헌물의 피를 취해 그 집의 기둥들과 그 제단 선반의 네 귀퉁이와 안뜰문의 기둥들에 바를지니라. 또 너는 그달의 일곱째 날에 잘못하는 모든 자와 단순한 자를 위해 이처럼 행할지니 너희는 이처럼 그 집이 화해를 이루게 할지니라. 첫째 달 곧 그달 14일에 너희는 이레 동안의 명절인 유월절을 지키며 누룩 없는 빵을 먹을지니라. 그날의 통치자는 자기와 그 땅의 온 백성을 위해 죄헌물로 수소 한 마리를 예비할지니라. 또 그 명절의 이레 동안에 그는 주께 번제 헌물을 예비하되 곧 흠없는 수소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날마다 이레 동안 예비하고 또 날마다 죄헌물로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예비하며 또 수소 한 마리에 밀가루 1에바의 음식 헌물을 숫양 한 마리에 1에바를 예비하고 1에바에 기름 1힌을 드릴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달 15일에 그는 이레 동안의 명절에 그와 같이 행하되 죄헌물과 번제헌물과 음식 헌물과 기름의 규례대로 행할지니라.